네, 상대는 9홀 풀방타고요. 네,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오는 킹이랑 퀸이 둘 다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공격은 풀방타 들어왔고요. 보시면 뭐 완파방지 맵 같은 건 아니죠. 네, 조금 맵이 완파방지 맵은 아닌데 이렇게 좀 방이 좀 엄청 많진 않고 이렇게 대충 이런 식의 비슷한 구조들이 많죠. 이렇게 중앙에 크게 큰 게 한 방 하나가 있는데 좀 어떻게든 뭐 나뉘어져 있고 이렇게 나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나뉘기도 하고요. 그 면에 따라서 모서리에 하나, 면에 하나 이렇게 방이 작은 방이 9개 둘러싸고 있는 이런 식의 구조, 이런 맵도 많죠. 이런 맵이 퀸힐 골위발호 하기에 정말 좋은 맵, 좋은 스타일이에요. 왜냐면 퀸이 이 바깥에서, 이 벽 밖에서 있잖아요. 그러면 퀸이 딱 붙어 있는 건물 2개, 3 곱하기 3짜리 건물 2개 딱 붙어 있으면 이것까지 완벽히 제거합니다. 벽 밖에서. 예, 그래서 이렇게 6칸이 아니고 7칸을 띄우고 대공포를 한 칸 뒤에, 그러니까 요 사이에 한 칸이 띄어져 있는 거죠. 벽이 한 칸 더 뒤로 물러나 있고, 요렇게 돼 있으면 좀 까다로워요. 왜냐면 벽을 뚫지 않으면 퀸이 대공포를 못 때리거든요. 그러면 퀸은 그냥 지나가고 힐러가 대공포한테 맞아서 죽는 경우가 생깁니다. 예, 근데 이런 맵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퀸힐 하기 참 좋은 맵이죠. 예, 그리고 뭐 골리 바로 점프 2개, 2점프 전략으로 골리 발키리로 중앙을 확실하게 초토화시킬 수가 있는, 예, 맵이고요. 클성이 여기, 아니, 클성이 여기 있기 때문에 클성을 유인하기도 쉽고 퀸 방향을 지정하기 쉬운 쪽이 12시 쪽이죠. 말씀드렸듯이 이 집합소가 부피가 커서 집합소 쪽으로, 집합소가 있으면 그쪽으로 좀 방향을 정하기가 쉬워요. 그래서 퀸을 이쪽에 놓고요. 힐러 뒤에 놓고요. 퀸을 이쪽으로 보내는 겁니다. 그럼 퀸이 먼저 집합소 제거하고 엘릭서 생산소 제거하고요. 네, 뭐 이렇게 제거하거나 아처타워 제거하고 이쪽으로 갑니다. 이건 멀어서, 이쪽 집합소는 멀어서 그렇습니다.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wizard 한 마리 뿌려가지고 얘를 제거해 주는 겁니다. 확실하게 이쪽으로 가도록 지정해 주는 거죠. 그러면 뭐 퀸 정리한 라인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확실하게 제거하고 지나가요. 그렇고요. 그 다음은 이제 볼륨이, 그 다음은 이 발키리 동선인데요. 벽을 이쪽에 뚫을지 이쪽을 뚫을지 고민을 했어요.
좀 고민을 했는데, 보시면 이 영웅 때문에 영웅 어그로 먹고 발키리가 안으로 쑥 빨려 들어갔다가 다시 역류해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제가 좀 발키리를 꽤 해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. 보시면 이쪽으로 들어간다고 보잖아요. 그러면 처음에 길 정리 하고요. 들어가면 골렘이랑 발키리 들어가죠. 점프를 여기다 이렇게 놓겠죠. 이쪽 방으로 안 가는 게 좋아요. 좀 중앙으로 확실히 가도록 점프를 이렇게 확실하게 이쪽으로 놓는 게 좋고요. 그럼 킹은 여기 앞에 나와서 일단 죽어주겠죠. 그리고 발키리가 들어갑니다. 일부는 일로 들어가고 일부는 일로 들어가겠죠. 그럼 퀸이 이 벽 뒤나 요 장인의 집 근처에서 있을 거예요. 혹은 클성 이쪽 벽 뒤에. 그렇게 되면 발키리가 일로 쑥 이 대공포나 이 골드 저장소를 안 부수고 이 대포도 안 부수고 일로 퀸을 어그로 먹고 들어가요. 갔다가 바로 나와요. 얘를 퀸을 죽였죠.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건물을 부수죠. 그리고 일로 가요. 다시 역류에 나와요. 역류에 나오는 건 좋은데 역류에 나왔다가 얘를 부수고 나면 다음 타겟이 어디겠어요? 얘입니다. 얘. 얘. 그 벽을 때려요. 이쪽 벽을 때려요. 결국은 벽 부수고 나오겠죠. 다 나오는 건 아니고 절반 정도가 그렇게 나올 거예요. 절반은 이쪽 벽을 때리겠죠. 그럼 두 번째 점프를 여기다 써줘야 돼요. 바로. 그러면 이게 어쨌든 역류 확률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 좀 안 좋다고 봤어요. 어떡하냐. 퀸은 이렇게 정하고 나가고요. 그러면 골렘을 여기다 투입하고 길정리 이렇게 3개 하나 놓으면 딱 되죠. 얘는 이미 부서져 있고요. 근데 이렇게 딱 제거하고 벽을 여기다 뚫는 겁니다. 발키리, 킹 집어넣는 거죠. 안쪽으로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발키리가 안으로 들어가죠. 점프를 여기다 이렇게 놔요. 이렇게 놓으면 이 점프 6칸이거든요. 이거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칸이에요. 이거 이 방까지 연결돼요. 정확히 딱 놓으면. 근데 조금 안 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잘 하셔야 돼요. 이렇게 되면 킹은 여기 나와서 죽겠죠. 킹은 여기 나와서 죽어요. 죽고 들어가죠. 퀸이 여기 나오죠. 네. 이 방을 대충 정리하고 어떻게 해서 다 못 정리했으면 wizard가 정리해 주겠죠. 킹도 있고요. 이렇게 해서 들어가가지고 킹, 퀸 잡아내고요. 일부는 일로 갈 거고 일부는 일로 갈 겁니다. 이렇게 방이 나뉘겠죠. 두 번째 점프를 어디다 넣냐?
상황에 따라서 이쪽으로 나간 발키리가 많으면 이렇게 두면 되겠죠. 이쪽으로 들어온 발키리가 많으면 막 벽 때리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이쪽에 이렇게 놔가지고 뭐 운 좋으면 이 방, 이 뒤방까지 연결되고, 운이 안 좋으면 뭐 벽을 좀 때리더라도 이렇게 힐은 이쪽에 하나, 석궁도 있고 뇌전탑도 있겠죠. 그 다음에 여기 쌍대봉 같은 거 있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여기 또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계를 했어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발키리 라인이 이렇게 중앙을 점령하도록 이렇게 운 좋으면 이 방까지 제거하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호그 라인 있죠. 호그는 이제 보면 얘 하나 남아요. 법사타워 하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원래 계획은 호그 다 6마리 중에 한 마리는 이제 클성 유인하는 데 쓰고요. 요 퀸이 얘 두 개 제거하고 나면 대공포로 호그 하나 넣으면 유인되죠. 독 쓰고 클성 잡고요. 호그 5마리 남죠. 여기다가 이 법사타워가 안에 있는 뭐 발키리 때릴 때, 골렘 때릴 때 호그 한 마리나 두 마리 상황 보고 넣고요. 그 다음에 또 아처타워랑 법사타워가 때리겠죠. 그러면 자이 한 마리, 대포도 있으니까 자이 한 마리 넣고 호그 3개 딱 딱. 뭐 얘는 얘도 제거할 수도 있고요. 뭐 wizard가 제거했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진행해서 호그 3마리가 요거를 적시 정리하도록. 그리고 나머지 이제 발키리가 여기 벽을 때릴 수 있잖아요. 벽에 막혀 있으면 그때 그 전에 이제 자이를 하나 여기 떨궈 가지고 대포나 법사타워나 이 아처타워의 어그로를 맞아주도록, 그 사이에 빨리 좀 발키리가 벽을 부수도록 요렇게 설계를 했습니다. 이게 제 설계고요. 물론 100% 설계처럼 된 건 아니에요. 왜냐, 길 정리를 할 때 골렘을 넣고 wizard들 골렘을 넣고 이 아처타워가 골렘을 타겟팅 할 때까지 이 거리가 있잖아요. 이 사거리 안에 골렘이 들어오기 전에 wizard를 먼저 넣어가지고 wizard가 조금 잘렸어요. 그래서 이제 킹이 뭐 밖으로 새는 결과가 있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당황을 해서 이쪽에 호그 투입하는 걸 놓쳤고요. 법사타워한테 호그 투입하는 걸 놓쳤고, 킹이 밖으로 돌고 이 아처타워랑 법사타워 어그로를 맞으니까 호그를 여기다 넣었어요. 그때 이 킹이 막고 있을 때 그때 넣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뭐 다른 안에 발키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완벽히 제 생각대로 된 건 아니고요. 이렇게 조금 다시 이렇게 역류해가지고 요 법사타워까지 부수고 다시 돌아와서 <laughs> 이 벽을 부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점프가 조금 무의미하게 됐어요. 네, 그런 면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완파는 됐고요. 퀸힐 골리바로의 장점이 이겁니다.
뭐 어느 한 라인이 호그 라인이 조금 빨리 뭐 좀 무너지거나 발키리 라인이 조금 헤매도 다른 뭐 퀸 라인, 이 세 가지 라인이 있잖아요. 퀸 라인, 발키리 라인, 호그 라인. 이 세 개가 어느 하나가 조금 무너져도 다른 두 개가 좀 커버를 쳐주는 그런 점이 있어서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. 물론 우리 선배님들도 이 퀸 랩이 아직까지 좀 멀었지만, 예. 발키리도 보니까, 아 맞아, 며칠 전에 우리 한번 확인했죠. 예, 뭐 많이 실력이 늘긴 하셨는데, 예. <laughs> 여전히 발키리가 만렙이 아직 안 되셨더라고요. 네, 발키리 만렙 중요합니다. 네, 발키리 만렙 빨리 찍으시고요. 드래곤 같은 거 하지 마시고, 네, 발키리 만렙 빨리 하시면 이 골리 바로 뭐 퀸힐 골리바로 하실 수 있어요. 퀸 좀 신경 쓰시고, 이걸 만약에 그냥 단순 골위 바로로 한다, 퀸 힐 없이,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? 뭐 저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골렘 파트를 요렇게 놓을 것 같아요. 골렘 파트 넣고 wizard 길 정리하고요. 벽을 뭐 일단 기본적으로 둘 다 뚫는 게 좋죠. 둘 다 뚫고요. 점프를 이제 이쪽으로, 그러니까 이쪽인 지원 골렘 5렙짜리, 이쪽인 4렙짜리 있고요. 이 4렙짜리는 별동대예요. 4렙짜리 하나랑 wizard 한 3마리 4마리는 요 라인을 이렇게 정리해 주는 겁니다. 요 라인. 이게 제 역할이에요. 그러면 이만큼 정리해 주는 거죠. 그리고 뭐 추가로 골렘이 다시 돌아서 들어가거나 뭐 다르게 될 수 있다고 치는 거죠. 뭐 뒤로 돌면 그때 이쪽으로 골렘이 돌면 도는 것도 좋아요. 호그 투입하기 좋잖아요. 막 몸빵을 해주니까. 이렇게 하고 메인 병력이랑 발키리 병력 일로 들어가는 겁니다. 킹이랑 퀸이랑 요 독불이고요. 점프 쪽이 이제 요렇게 써주는 게 좋겠죠. 이렇게 좀 넓은 면을 치고 들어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요렇게 뭐 들어가겠죠. 힐 넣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점프를 여기다가 쓰고 이제 힐 이렇게 되겠죠. 전반적으로 이제 발키리 라인이 이렇게 정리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호그 골리 바로 하시면 호그 챙기잖아요. 이게 뭐 더 호그 한 10마리 정도 챙길 수 있거든요. 자이 한두 마리랑. 이쪽 라인 정리됐고, 이제 발키리가 여기 있을 때 뭐 호그를 여기부터 투입해줘도 돼요. 여기 조금 도와주는 거죠. 발키리가 일로 다 안 가니까. 역류하는 느낌도 있으니까 호그 2마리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자이 한 마리 떨구고 호그 3마리, 또 이 호그 3마리. 호그가 동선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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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되도록 요렇게. 뭐 그 다음에 뭐 발키리가 또 이쪽까지 왔을 때 여기다가 또 호그 한 3마리 2마리 넣어주는 식으로 해서 정리하는 거죠. 이렇게 골리 바로 또 이런 식으로 설계가 하실 수 있어요. 지금 제가 대충 막 한 거라 조금 손을 봐야겠죠.
이런 식으로. <clears throat> 영상을 보면요. 먼저 퀸 집어넣고요. 힐러 wizard 하나 넣어서 확실하게 새지 않도록 길 정리를 좀 해주고요. 이제 박격포 때리겠죠. 호그를 지금 넣어도 되는데요. 이제 호그를 넣습니다. 그리고 클성 나오자마자 독은 바로 뿌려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한 번 더, 하나 더, 두 개 딱 뿌리죠. 왜냐면 발키리가 이번 상대편이 발키리들을 많이 넣더라고요. 네, 지난 클전에서는 6벌룬 때문에 저희 9월 분들이 많이 좀 헤매셨어요. 헤맨 경우가 많아요. 왜냐면 6벌룬 만나는 게 사실은 은근히 쉽지 않거든요. 네, 골렘 넣고요. Wizard 좀 빨랐죠, wizard 투입이. 그래서 이제 아처타워한테 wizard 두 마리가 죽어버려요. Wizard 남은 거 하나 더 어떤 거 얘가 좀 정리해주고요. 벽 작업하고 골렘이랑 발키리 이제 넣고요. 아니, 킹이랑 발키리 넣고요. 다행히 킹만 셌어요. 발키리는 안 세고. 점프 넣었고요. 퀸, 상대 킹 제거, 힐 넣고 상대 이제 퀸 어그로 먹고 나오죠. 퀸 제거. 그리고 이제 킹이 맞으니까 이제 호그를 두 마리 이제 아처타워를 제거하는 걸 썼죠. 사실 호그를 한 마리 더 넣어서 법사타워까지 확실히 정리했으면 좋았을 텐데, 예, 어그로가 바뀐 걸 제가 몰랐어요. 발키리 점프 힐 넣었죠. 뒤늦게 호그 한 마리 더 넣어주고요. 자이 뒤늦게 넣어주고요. 좀 늦었죠, 자이 투입이. 호그 한 마리 더 남은 거 다 넣고요. 보시면 발키리가 다시 역류에 나왔죠. 이 남은 뇌전탑이랑 이 방출기, 이 법사타워 어그로를 먹고 이렇게 뒤로 역류합니다. 그리고 호그 파트가 조금 원활치 못했어요, 제가. 네, 그래서 좀 이제 호그가 좀 많이 죽고 호그 파트가 많은 역할을 하지 못했어요. 네. 이쪽에서 이제 힐러가 맞지만 힐러 한 마리만 죽고 대공포 제거되고요. 발키리가 다시 역류했던 게 돌아옵니다. 네, 점프를 제대로 못 먹어서 한 마리만 넘어왔어요. 두 마리만. 또 마침 힐러가 발키리한테 붙어주면서 힐러 피를 채워주죠. 힐러 빨피였는데 벽 뚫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완파가 된 영상입니다. 퀸 스킬도 남았고 시간도 넉넉했고요. 네, 힐러가 또 발키리한테 붙어줘가지고 뭐 충분히 이제 뭐 완파가 되는 영상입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완파가 됐고요. 네. <clears throat> 발키리 3렙이신 분도 있던데, 네, 조금만 더 하면 4렙이니까요. 네, 이제 발키리 전략도 좀 잘 보시고 평소 약탈할 때 써보세요. 한 10마리 정도, 8마리에서 10마리 쓰시면 되거든요. 8마리 쓰면 분노 쓰시고 10마리로 이제 2점프 2힐 이런 걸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영상 보여드렸죠, 약탈하는 거. 네, 그렇게 좀 해보세요. 네, 이상입니다.